네, 안녕하십니까. 쫑샘입니다. 오늘부터는 2022학년도 논술 전형, 특히 자연계 논술 전형에 대해서 심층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경희대를 하겠습니다. 자, 경희대 자연계열은 올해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과탐 논술을 폐지했습니다. 작년까지는 자연계 논술에서 수학이 60점, 과탐이 40점 요렇게 점수도 비율을 나눴고 시험대도 과탐이 출제됐었는데, 올해는 의예과를 제외하고 나머지, 그러니까 의치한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과탐 논술을 보지 않습니다. 이제 과탐 논술을 보는 대학은 연대, 성균관대, 중앙대, 건국대 정도만 남았고요. 또 의예과는 다른 대학도 일부 과탐 논술을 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수리논술 경희대 편을 좀 요약해보면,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 졸업 자격이 있는 사람, 당연히 검정고시 출신도 되겠죠? 네. 그리고 전형은 논술이 70, 700점 만점이고요. 교과, 비교과가 합쳐서 30인데 교과가 210점, 비교과가 90점입니다. 어떤 학생들이 아, 저는 내신이 안 좋아서 경희대를 쓰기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경희대의 논술 전형의 합격자는 평균 3등급 정도 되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5등급 정도 된다면 1000점 만점에서 기준으로 따져보면 약 한 20점 정도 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죠. 논술로서 뒤집을 수 있는 거죠. 다음에 최저학력 기준은 경희대 자연계열의 비의예과들은 2개 합 5, 탐구는 두 과목 중 잘한 과목으로 따져줍니다. 그 다음에 교과 반영은 공통 과목하고 일반 선택 과목은 국영수 전체 과목의 석차 등급을 기준으로 하고, 주로 3학년 때 선택하는 진로 선택 과목은 국영수 과중에 제일 잘한 4과목의 성취도, 그 중에 A는 100점, B는 50점, C는 0점, 요 정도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과가 210점, 비교과가 90점인데 비교과는 출석과 봉사로 결정하고요. 결석은 2일 이내, 봉사는 15시간 정도 되면 만점이 됩니다. 수심 56강에 그 이하의 점수들이나 봉사시간들은 잘 기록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시험은 2021년 11월 20일 그리고 21일에 걸쳐서 시험을 보고요. 12월 26일 날 합격자 발표를 합니다. 자신의 지원 상황에 따라서 여기서 골라서 보시면 되겠고, 자, 의치한은 의예과 15명, 한의예과 16명, 치의예 11명. 그래서 최저학력 기준은 국영수 탐 3개 합 4예요. 약학과는 2개 합 5가 되겠죠.
네. 출제 경향은 시험 시간은 120분입니다. 근데 작년까지는 수학, 과학을 같이 보면서 120분이었고 올해는 수학만 보면서 120분이니까 수학의 문항수가 좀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실시될 모의고사를 보고 어떻게 출제될지 형식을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후에 모의고사를 보게 하면 보면 그 내용을 탑재하겠습니다. 의예과는 종전대로 수학과 과학을 모두 보고요. 과학은 물화생 중에 보통 원 과목에 치중해서 내고 투 과목을 출제할 때는 충분하게 제시문을 제공합니다. 그 다음에 자연계는 수학, 수학원, 수학투, 확통, 미적, 기하 전부 다 출제 범위로 하고 있는데 작년까지는 기하를 내지 않았고요. 주로 경희대는 미적분을 주로 내는 대학이었어요. 미적분에 보통 뭐 최대 최소 같은 문제 주로 많이 냈는데 올해는 수학 선택 과목인 확통, 미적, 기하를 출제한다고 했습니다. 이건 경희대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확통, 미적, 기하에서 보다는 수학, 수학원, 수학투, 즉 공통 과목에서 출제를 많이 할 걸로 예상돼요. 형평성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이죠. 확통, 미적, 기하를 꼭 낸다면 제 생각엔 미적을 낼 것 같아요. 다른 과목도 낼 수 있지만 내든 안 내든 준비를 다 하긴 좀 어렵습니다. 네. 그 다음 경희대 지원 전략 및 논술 준비는 경희대는 최저학력 기준이 2개 합 5로서 대학의 네임밸류에 비해서 아주 조금 약해요. 그래서 실제로 지원자 중에서 최저학력 기준을 맞춘 학생이 50% 정도 됩니다. 10명 중에 5명 정도는 최저를 맞춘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은 그 나머지 5명하고 경쟁을 해야 되니까 논술 실력이 상당히 뛰어나야 되죠. 네. 그래서 수능 전에 논술 준비를 열심히 해놔야 되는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래 논술 가이드북 탑재했으니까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지원하실 때는 모집 인원이 많은 학과, 다른 대학교하고 시험 일정이 많이 겹친 학과, 경쟁률이 높은 곳을 선택하는 게 유리하고요. 하나 말씀을 덜 드린 게 있는데 비교 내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비교 내신은 올해 기준으로 2021년 6월 기준으로 사수생, 내신의 적용을 받지 않고 논술 점수에 따라 그것에 비례해서 내신 점수를 받는 거예요. 이건 수시 모집 요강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사수생이나 검정고시나 아니면 내신을 적용할 수 없는 사람의 경우에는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해서, 그러니까 논술을 잘 보면 내신도 잘한 거고 논술 못하면 내신도 못한 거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경희대 자연계 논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하였습니다. 다음번에 경희대의 논술 기출문제는 따로 유튜브에 풀이 영상을 탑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